나는 캔디다. 오늘은 이 학교를 몇 년 전에 졸업했지만 이 학교를 탐방하러 왔다. 안녕 양아. 이 학교는 양들이 아주 많다. 역시 학교 안부터 둘러봐야겠다. 오늘은 바로 학교를 둘러보는 날이다. 학교를 둘러보자. 뭐지? 여기가 바로 내가 1학년 때 반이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오늘 너네 중학교에서 여기 탐방하러 오는 시간이야. 학교 탐방 놀이어서 일로 왔구나. 네, 선생님. 이렇게 선생님도 나를 아직 기억해 주시고 계신다. 그 다음에는 내 옆반이었던 해리한테 가봐야지. 해리야. 해리는 여기 탐방 안 왔나? 분명 1학년 때 거기 탐방하라고 했는데 숙제로. 해리야. 아, 캔디야, 너도 이쪽 탐방하러 온 거구나. 응. 우리는 같이 중학교에 들어갔다. 이거는 진짜입니다, 시청자분들. 곧 있으면은 저의 중학교 편도 다시 이제 이 학교 맵이 이 학교 맵 말고 다른 학교 맵에서 진행될 거라 합니다. 그래, 우리 그럼 같이 찾아볼래? 그래. 근데 나한테는 아직도 이거를 갖고 왔다. 마법책하고 마법지팡이다. 랄랄랄라. 여긴 올라가는 길. 이 뒤에는 내가 여기 졸업할 때까지 거의 안 왔긴 하지만 여기는 어딘지 잘 모르겠다. 봐도 몇 번 와봤긴 했는데 혹시 뭐 연극하는 데인가? 1학년 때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선생님이 뭘 하자고는 안 했지만 나는 여기 3학년 때 떠났다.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갔기 때문이다. 왜냐면 엄마 아빠가 일이 있으셔서. 여기는 어찌? 이게 우리 학교 문양인가? 왜 이렇게 계속 미용실인가? 아, 도서관 같은 데구나. 나는 3학년 때 졸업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4학년, 5학년, 6학년을 하기 때문에 해리도 나랑 같이 여기, 해리는 여기 5학년 때 졸업을 했다고 한다. 교사인가? 잘 모르겠네. 여기는 나도 잘 모르겠어. 여기 3학년 때 졸업하고 해리만 여기 6학년, 5학년 때까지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해리도 미국으로 가는 바람에 6학년까지는 못 있었다고 한다. 슬슬 밤이 져가네. 교장 선생님한테 말하고 잠깐 1학년들 자리에 하나 남아있으면은 자게 해달라고 해야겠다. 아직도 내 기숙사가 남아있을지 궁금하다. 그게 제일 궁금한 거죠. 기숙사가 남아있을지 안 남아있을지 모르지만 가보도록 하겠다. 난 지금 중1이니까 지금도 1학년이라고 하고 가봐야지. 기숙사가 여기였나? 들어가 보자. 여전히 똑같네. 따따따따따 점맵 점 맵 점 맵 점 맵 점 맵 점 맵 점 맵. 어이차. 침대에서 점맵 하는 건 언제나 재밌다. 이제 여기서 자야지. 학생이 아무도 없네. 내 자리에서 자자. 내가 뭔가 맞은 느낌이 든다. 잘 때 내가 누구한테 맞았나? 하지만 맞은 것 같진 않다. 교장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래, 잘 가렴. 하지만 가는 건 아니다. 하지만 오늘도 자고 갈 수도 있지. 교장 선생님은 이상하다. 뭔가 거꾸로 된 것 같다. 아, 이걸 밖에서 보는 쪽이니까 그렇구나. 우리 학교 문양이 왜 저렇게 됐는지 나도 모른다. 저건 4학년 역사 수업에 나오기 때문이다. 어떻게 그게 언제 나오는지 아냐고? 해리가 다 저번에 같은 중학교를 갔기 때문에 해리가 다 가르쳐줬다. 내가 여기를 완전 졸업하진 못하고 다른 학교에서 졸업을 했어도 난 이 학교가 그 학교보다 더 재밌었다. 여기는 서울이 보다는 이 수원 학교가 마음에 들었다. 여기는 4학년 때 운동회를 하지만 단체 운동회 하지만 아니지. 매주 12월 달에 하지만 나는 11월 달에 전학을 갔기 때문에 12월 달에 하지만 나는 11월 달에 전학을 갔기 때문에 운동회도 못하고 갔다.
해리는 하고 갔을 텐데. 해리는 그래도 많이 하고 갔을 텐데. 하지만 나는 1, 2학년 체육대회 같은 건 안 한다. 1, 2학년은 그냥 체육도 안 들어있다. 1, 2학년은 그냥 마법만 배우는 거였다. 3학년 때부터 배우지만 나는 학교를 엄마 일 때문에 3학년이 되자. 아니지, 내가 11월 달에 갔나? 아니다. 아, 참. 나 1학년 때 1월 달에 2월 달에 갔었지? 그것 때문에 운동회도 못하고 체육 시간도 3월, 4월 달부터 들었기 때문에 못한다. 운동회는 왜 11월 달에 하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꼭 있을 거다. 왜냐하면 그 날은 추운 날이다. 하지만 우리 학교는 마법 능력으로 교장 선생님의 마법 능력으로, 아, 교장 선생님의 마법 능력으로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학교는 따뜻하다. 아니지. 왜 여기만 비가 오는 것 같지? 뭐지? 렉이 좀 심하다. 기다려야겠다. 과장님이 찾아왔습니다. 네. 여기는
안녕.
네, 여기는 식당이었죠, 식당? 아, 식당에서 또 밥 먹고 싶다. 저기는 씻는 데였고, 일단 여자만 들어가자. 뭐야? 너무 작다. 씻자. 왔으니까 한번 씻고 가야지. 뭔가 합체되었다. 합체되었다. 여전히 이 느낌은 그대로다. 합쳐진 느낌. 이제 가야겠다. 그냥 난 그 추억이 보고 싶었을 뿐이다. 하고 위층은 안 올라가 봤다. 위층에 뭐가 있을지 잘 모르기 때문에. 어디지, 여기는? 뭐 딱히 여기가 기숙사인가 따로. 그러네, 여기가 기숙사네. 1학년들만 저기 쓰는 거였나? 아니면 내가 교장 선생님한테 저기 1학년들 잠깐만 기숙사로 바꿔달라고 해서 그런 건가? 난 일단 졸업해서 여기는 못 써봤다. 4학년부터 쓰는 거기 때문이다. 워낙 우리 학교 수가 4, 5, 6학년은 많은데 1, 2, 3학년은 없기 때문에 1, 2, 3학년은 저기 아까 전에 그곳에서 잔다. 왜냐면 내가 교장 선생님한테 그렇게 자는 게 더 편하다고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한 방에 4명씩이나 쓸 수 있다. 나도 여기 써보고 싶다. 뭐 여기는 중학생까지 쓸 수 있다. 이 학교 중학생까지 다니고 싶다면 다닐 수 있지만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야 할 것이다. 여기 똑같을 것이다. 저는 이만 중학교 준비를 하러 가봐야 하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입니다. 하지만 중학교 1학년이라기보다는 하지만 중학교 1학년은 여기랑 같은 마법학교입니다. 제가 예전에 다닌 곳도 마법학교긴 학교지만 뭐죠? 마법학교지만 여기보단 좋진 않다. 비가 온다. 갑자기 이게 웬일이지? 집에도 못 가게 생겼다. 여기 한참인데. 그럼 나도 이제 중학생이 저기 아까 그 기숙사에서 자야겠다. 아, 근데 비 오는데 갈 수 있을까? 에이, 이거를 우산으로도 사용하게 된 아니다. 책이 더 낫겠다, 우산은. 에이, 정말 비 오네. 다 젖다. 책이 작아가지고 옷이 다 젖네. 옷이 다 젖었다. 빨리 씻어야겠다. 에잉, 방금 씻었는데 또 여기서 자고 가야 하는 인생이 되었다. 방금 씻었는데 또 씻어야 한다니. 합체. 여기까지 탐방이 끝난 것 같다. 하지만 방송사고, 마크의 방송사고로 인해 저는 갑자기 좀 늦게 방송을 끝나게 되었다. 원래 10분이었으면 끝냈어야 했던 건데 이제 자야겠다. 나 졸리다. 미치고 자야겠다. 여기서 저는 이만 끝내겠습니다. 빠이짜짠.